그 자리에 일어나셔서 신랑 신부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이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 얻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던 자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하리리.
친히 주례하시고 영광 거시오며 모두에게 큰 은혜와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주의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아멘. 란 부모와의 인연을 끝나는 의미가 아니라 지금까지 부모에 대해 의존적이고 수동적인 소망의 뜻이 담겨져 살아가는 삶에 잊지 아니하고 창조해 나갈 수 있는 앞으로 어떤 고난의 밤과 고통의 순간이 라고 할지라도 자신은 주님만을 바라보시면서 행복의 나라 명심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결혼의 신비스러운 때로 합쳐질 수 없는 제 나름대로의 고집이 무엇보다도 두 사람이 하나로 합쳐지려면 한 사람이 자신의 소중한 것을 안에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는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주님께서 한 교회의 목사님과 모든 교우들에게 하나님께서 늘 함께하여 주시옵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나이다. 아멘. 성혼을 선포합니다. 신랑 강성훈 군과 신부 박순심 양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부부가 되기로 엄숙히 선서하였으므로 이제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두 사람이 부부가 된 것을 공포하노라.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감히 나누지 못할지니라. 아멘. 이 시간 복음가수 김옥주 집사님의 축가가 있겠습니다.
그대는 주님 보내신 친구란 사랑으로 전해보내 주의 그대는 주님 보내신 아름다운 사랑의 어머니.
그대는 주님 보내신 예쁜 사랑의 어머니.
오늘 새로 이렇게 욕된 귀한 가정 위에 양가 모든 전체 위에 항상 같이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아멘.
예, 이제 신랑 신부가 놓고 저희가 이제 인사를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합시다. 인사. 네, 이렇게 신부 신랑이 엎드려 절하는 거 오늘 처음입니다. 그만큼 앞으로 순종하고 효도하겠다는 으로 합니다. 그러면 신부 아버님에게 나중에 길러주시고 사랑해 주신 은혜 앞으로 결혼생활 행복하게 잘해서 보답하겠습니다는 마음으로 우리 다 같이 합시다. 바쁘신 가운데도 와주신 일일이 찾아뵙지 못하고 인사를 못 드리고 여기서 감사합니다.
생명을 구원한
오늘 이렇게 말씀 대표해서 우리 양가를 대표 감사를 드립니다. 그냥 신랑 신부 새 출발 할 때에 여러분들 그 자리에 일어나셔서 뜨거운 박수 다 나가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다 같이 박수를
하셨네. 주님의 깨끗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튼튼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